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수요일 아침 시편 125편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눕니다. 시편 125편 우리 1절부터 5절까지 같이 말씀 봉독하십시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시편 125편은 주를 찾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는 제목입니다. 주를 찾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중심구절은 1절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이번 주에 함께 나누는 말씀의 타이틀이요. 대체적으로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그런 찬양시들입니다. 다윗의 찬양시도 있었고 또 다윗이라는 특정한 이름 없는 그냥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찬양시들이 이제 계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성전에 올라가는 걸 우리가 주일에 교회 가는 걸 한번 바꾸어서 생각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은 이제 수요일이니까요. 주일이 지나고 이제 3일째가 되어집니다. 주일 예배 때 참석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참석했었던가를 생각하는 것. 요즘 하도 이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니까 잘 기억 못할 수도 있을 테지만요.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대체적으로 그 주일날 예배 드리기 전에 그 전 주간, 한 주간 동안 어떻게 보냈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주일을 맞이할 때 이제 그 주간에 있었던 일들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떤 경우는 건강에 어려움이 있었던 경우는 건강을 주께서 회복시켜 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예배 드리기도 하고요. 때때로는 너무 이제 몸이 힘들어서 예배 못하는 <laughs> 경우도 있습니다만 집에 있겠지만 그래도 마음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내게 건강을 회복해서 월요일부터는 정상적으로 공부도 하고 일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외에 이제 우리 청년들이 많이 있으니까, 공부하는 청년들이 많이 있으니까 진학 문제들, 또 졸업 후에 진로, 또 젊은이들이니까 결혼 문제, 이성교제, 또 부모님에 대한 어떤 염려들, 굉장히 다양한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런 갈등으로 인해서 고민을 이제 안고 예배에 참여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어쨌든 이런저런 굉장히 다양한 제목으로 그 마음에 품고서 예배에 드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예배할 때 어떤 마음입니까? 이런 마음의 무거운 테마들은 좀 이렇게 좀 시원하게 좀 털어져 버리거나, 또는 어떤 용기를 얻거나 지혜를 얻거나 또 믿음으로 또 직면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길 바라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자, 이렇게 이제 예배에 참여했는데요. 어떻습니까? 주일날 예배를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 발걸음, 또는 저녁 시간에 하루를 마감하면서 여러분들 제가 감사일기를 쓰는 것 많이 권유합니다만 어떻습니까? 그렇게 노트에 뭔가를 써내려가는 기회를 가졌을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주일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받은 은혜가 어떤 것이다 라고 한번 정리가 되어지는지요. 예배 참 참석하기 잘했어 하면 목사인 저도 참 좋겠습니다만, 에이, 안 하는 게 좋았을 뻔했어, 이런 마음이 이제 생겼다면 정말 저는 이 가슴이 메어 터지는 그런 아픔이 <laughs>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정말 여러분들의 그 시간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으로 드렸을 때, 아, 그래도 이런저런 복잡한 일들이 있었던 분들은 그래도 예배에 참여하는 게 참 잘했어 라는 것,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자, 오늘 시편의 제목이 뭐라고 그랬죠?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그런 찬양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시대에 저나 여러분들만 이렇게 예배할 때 항상 좋을 수만은 없잖아요. 그죠? 무거운 마음을 안고, 특히 이제 또 모로코 같은 경우는 막 큰 지진이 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있고, 또 고국에 들려오는 소식들은 참 우울한 소식들, 그런 소식들이 이제 들려오니까 사실은 마음이 편치는 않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시대 때도 똑같은 겁니다. 굉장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다양한 갈등들, 고민들, 그런 것을 안고 살아갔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갈 때 그 마음이 여러 가지였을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찬양시의 내용은 소망하고 있는 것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소망하고 있는 것과 이 125편의 이 시편 찬양을 하면서 소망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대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확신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간절함을 표현하는 것이 이 125편에 담겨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찬양하면서 그 성전의 계단을 올라가고 그리고 기도하는 뜰에 서서 기도하는 모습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배에 참여할 때 교회 조금 일찍 와서 기도하고 그리고 예배 준비하는 모습 많이 동질감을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면서 그들의 마음속에 또 어떻습니까? 예, 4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5절의 말씀을 볼까요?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그러니까 여기에 두 그룹이 있는 것 보시겠다, 그죠? 예, 한 그룹은 하나님께 정말 은혜를 구하면서 그 고민을 털어내어 놓고 하나님께서 선대해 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정해놓은 그 길을 정말 꿋꿋하게, 하나님이 뭐라고 하든 관계없이 꿋꿋하게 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과 함께 다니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면서 그는 성전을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 구절들을 가만히 읊조리다 보면요, 우리를 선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고 구하며 그렇게 예배드리는 자의 모습을 우리가 아마 상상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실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많은 족장들이 등장하죠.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 이렇게 익숙한 족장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을 때가 왕왕 있었습니다. 물론 그 전제적인 조건은 그들이 실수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꾸중 듣고 그리고 은혜 받고 하는 장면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다음에 그 사건의 종결 부분에는 항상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예, 예배만큼 더 소중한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들이 보여주는 겁니다. 족장들의 모습은요, 항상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면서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다. 이게 하이라이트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어떤 순간을 경험하든지 간에 어떻게 자신의 모순을 직면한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마지막은 항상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것이 초점이 맞춰집니다. 결국 이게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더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1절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시온산이 흔들린다는 걸 생각했겠습니까? 그렇죠. 결코 그럴 일 없다 이거예요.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은 그렇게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한 것처럼 그렇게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이라는 것을 시편 125편은 우리에게 확인시켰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 125편을 묵상하시면서요, 한 가지 한번 해보고 싶은 모습이 저는 생겼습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이제 오는 주일날 함께 예배 드릴 때요, 17주일이 될 텐데 그 주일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집을 나설 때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시편 125편의 찬양시를 우리가 반복하는 것이 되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도 선하신 주님을 향해 예배하기 위해 집을 나왔습니다. 주를 찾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선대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제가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주의 뜻하신 바를 나의 도리로 여기면서 살아가고자 합니다. 때때로 부끄럽고 어리석은 부분도 많지만은 그러나 주를 향하여서 선한 마음으로 주를 바라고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선하게 대해 주신다는 것을 묵상합니다. 125편 4절에 있는 말씀이 오늘 내 안에 이루어지는 예배 드리게 해주십시오. 이러면서 한번 주일 집을 나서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와 함께 오늘 수요일 하나님을 향해 선한 마음으로 찾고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선대하신다는 것 기억하시면서 그 선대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시면 어떨까요? 그런 우리의 삶의 자리에 주님께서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다시 한번 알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주의 선히 여기시는 그 도리를 행하려고 하는 모습이 저에게 있음을 살펴봐 주십시오. 때때로 주님 마음에 합당치 못한 모습도 있겠지만 그러나 열심을 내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는 저희들의 마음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을 또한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주를 찾고 구하고 예배할 때에 주님 선대하시는 그 손길이 그 이스라엘에게도 임하셨고 우리에게도 임하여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의 선하신 손길을 의지하여 이 수요일도 승리하게 주옵소서. 오늘 또한 수술하게 되는 강민이의 그 부위도 주님께서 만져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저희들의 간절함을 열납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참된 안식과 기쁨 나 누리겠네. 경배하며 주의 얼굴 구할 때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폭풍 속에 내 등불 내 노래시라. 주의 날개 아래서 내 맘 쉬리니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